안녕하세요. 이거 지금 위급 상황이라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알을 꺼내러 왔는데 위에 층에서 이렇게 알을 꺼냈거든요. 근데 지금 삼 일 만에 왔는데 어, 이 여기 세 번째 칸이 한 일주일 전부터 닭이 앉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냥 매일같이 앉아 있어서 내버려 뒀는데, 어우, 열어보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Oh my god. 아이고, 떨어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얘네들이 어, 태어난 지가 한 삼, 사 일 된 것 같아요. 삼 일 전에도 없었거든요. 이거, 이거, 알 깨진 거. 이거 파편. 어머. 그리고 애미는 지금 뭐 먹으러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너무, 어, 신기해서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나 해서, 얘, 얘네들은 지금 꺼내면 안 되는데, 어, 꺼내면 안 되지. 이거 또 나올 수도 있는데 요것만 꺼내주고, 어, 내가 지금 얘기하다가 나도 모르게 꺼내버렸네. 어떤 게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음, 이거는 그냥 놔둬야 될 것 같고요. 얘네들도 지금 앉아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응? 너, 너네들은 새끼 있어 없어? 얘, 얘, 얘도 지금, 어, 며칠 전부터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알은, 알은 몇 개 없어요. 알은 몇 개 없고, 얘는 안 앉아 있어도 되는데 왜 앉아 있어? 어? 너는, 너는 어제, 어제 그저께 없었잖아. 그저께 여기 싹 꺼냈는데? 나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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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손으로 하려니까 이거 찍을까봐. 나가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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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알 못 가져가게. 어이구. 어휴, 신기해라. 병아리가 다섯 마리, 둘, 넷, 여섯. 여섯 마리. 아이고, 신기해라. 오늘 그 신반, 신봤다. 시끄러워. 아, 얘도, 얘도 없었는데 왜, 왜 앉아있어, 너는? 여기에는 없었는데? 하나도 없네. 어, 그냥 앉아있는 거야, 알 날려고. 얘는 새끼 어디 갔나 하고 난리 났어요. 아이고, 시끄러워.
아, 아이고 시끄러워. 얼른 가자. 아이고 따뜻한데 해줘야지. 요즘에 날씨가 따뜻해서 괜찮을 것도 같은데. 어머, 아이고 예뻐라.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지난번에 얘네들이 품고 있어서 어, 닭 벼슬이 그냥 하얗게 해질 정도로 밥도 안 먹고 앉아 있길래 불쌍해서 제가 어, 첫 번째 거는 다 터지고 해가지고 막 어, 벌레 나고 해서 버렸어요. 그래서 두 번째 거를 제가 갖다가 조명을 켜서 딱 앉혀놨잖아요. 딱 앉혀놨는데, 아이고, 글쎄 옆지기가 왜 집안에서 그거 했느냐고 그냥 내추럴로 하게 놔두지. 아, 벌벌 떠네, 추워가지고. 응. 그래가지고 자고 일어나니까 밤에 잠 안 자고 기다리고 있다가 싹 갖다 버렸더라고요. 응. 그냥 어디다 갖다 버렸어요. 안 보이는 데다가. 에휴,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 잘 부화시켜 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 그렇게 해서 실패작이 됐습니다. 그러는데 고맙게도 얘네들이 또 이렇게 태어나 주었어요. 하... 자, 스티로폼을 급하게 하나 구해 왔습니다. 밑에다가 신문지를 깔고 이렇게 하고 톱밥을 갖다가, 여기 톱밥은 조금 거칠어요. 대패밥이라고 해야 되겠지? 톱밥을 하면은 물통이 있어야 되는데 한쪽에 이렇게 해놓고 벽돌을 갖다 고여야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이 조금 크면은 날라올 것 같은데 일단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따뜻하게 똑같이 태어났어요. 지가 나서 다른 애가 가서 또 낳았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물을, 물을 먹어야지. 엄마 밑에 있으면은 물 안 먹어도 되는데 얘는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콧잔등이가 아직 핏기가 있어요. 콧잔등이가 빨간애요. <laughs> 얘 혼자만. 이렇게 물을 줄게.
물을 <laughs> 키가 키 높이에 맞춰서 병으로 해놨는데, 자, 이렇게 일단 우리 아이 사료라도 여기에 단백질이 다 섞여 있으니까 이거라도 일단 빻아서 주고. 무서워? 음, 이렇게 해서 오케이. 일단 먹고 있어봐. 응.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잘 먹네. 잘 먹네. 오케이. 불을 조그만 걸 하나 따뜻하게 이렇게 해놓고 이제 오일을 덮어줘야지. 일단 이게 열을 통과할 수 있으니까 이걸로 이렇게 해주면은 따뜻하겠지요? 약간 이렇게 해놓고, 이게 엄청나게 따뜻하더라고요, 이 조명이.
이렇게 해서 일단 열을, 열을 아끼게, 이 안에 들어간 열은 안 빠져나가게 이렇게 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푹 밀어 넣고 이렇게 하면은 따뜻하니까 이쪽으로 와서 <laughs> 다 이쪽으로 모이네요. 따뜻하니까. 음, 저기 가서 물 먹고 이쪽에서 놀면 되겠네. 자, 이렇게 하고 오늘 한번 견뎌보자. 내일 다시 어떻게 하든지 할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급하게 찍게 돼서 음, 이렇지만 음, 오늘 저는 로또 맞았습니다. 안녕히 계세요.